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 대망의 수시 원서 접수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지원 결과가 어땠는지 그 분석 결과를 여러분들에게 생생하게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기 위해서 저는 지금 현재 종로학원 분석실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도 대한민국 최고 입시 전문가 임성호 대표님과 함께 분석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사실은 가장 인기 많은 학과죠. 의대 이야기를 안 해볼 수가 없잖아요. 어땠나요? 이번 수시 지원 결과?
지금 뭐 거의 뭐 관심의 집중이 의대 쏠림 현상이다라고 해서 이게 의대 쏠림이 의대 쏠림에서 의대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빠져나감으로 인해 가지고서 또 자연계학과의 합격선이 변동이 되고 연쇄적인 이동이 되는 거죠.
맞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의대에 얼마만큼 또 쏠림이 있었냐라고 하는 부분들은 최상위권 대학의 일반 학과에도 점수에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서울대 같은 경우에는 원체 합격선 자체가 일반 학과가 높다 보니까 그 일반 학과의 높은 점수 학생들이 만약에 의대 쪽으로 쑥 빨려나간다라고 하면은 사실 서울대학교 일반학과의 합격 점수 자체는 연고대에 비해서는 좀 떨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 실제 벌어지기도 하죠.
네네네. 음. 아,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금년도 입시 판도에는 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것인가 놓고 봤을 때는 일단 서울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10.49대 1에서 12.30대 1로 일단은 최종 마감이 됐습니다.
음. 네. 음.
서울대학교 의대 지원자가 일단 98명, 한 100명 정도 늘었다 라고 하는 상황은 어쨌든 저 부분에서도 보면은 좀 입시에 좀 영향을 좀 미칠 수 있는 부분들이 일단 많아졌다.
네네.
서울대학교 의대 자체 지원자 숫자가.
예, 예.
그 다음에 수의대도 10.24대 1에서 12.83대 1로 지금 현재 수의대도 한 80명 정도 지원자가 증가된 거고, 서울대학교 약대도 지금 7.95대 1에서 10.18대 1, 113명 정도 지원자 숫자가 증가됐다. 그러면 서울대학교 의대, 수의대, 약대 합산해가지고 약 한 300명 정도 규모대 지원자 숫자가 일단 늘어난 거죠. 그러니까 서울대학교만 기준으로 놓고 보면은 우수한 학생들이 서울대학교 의학계열 쪽에 더 많은 지원자가 일단 원서를 냈다.
음.
이런 부분들로 봤을 때는 대한민국에서 최상위권 학생들에 해당하는 구간대 학생들은 일단 서울대 의학계열 쪽에 더 쏠려졌다.
네네네. 네.
이렇게 일단 해석이 될 수가 있고, 동시에 또 다른 대학의 학과들도 원서를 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연쇄적으로 또 이동 현상들이 굉장히 또 빈번하게 많이 벌어질 수가 있고, 자연계열 학과의 합격선에 서울대학교급의 학생들이 지원하는 다른 대학의 학과들에 있어서 연쇄적인 이동 현상들이 벌어질 수 있는 층 자체가 더 많아졌다.
네. 음. 음. 네네네.
이렇게 봐야 되는 거고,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지금 경쟁률로 놓고 보면은 24대 1에서 한 27대 1인데 여기는 이제 모집 단위 자체가 81명에서 62명으로 줄어들었고, 그리고 지원자 숫자가 줄어들었지만 한 297명 정도 줄어들었지만은 경쟁률은 좀 높은 구도인데, 여기서 이제 봐야 될 거는 경쟁률보다는 일단 지원자 숫자가 한 297명 정도 고려대 의대는 좀 줄어들어 있다.
예, 예. 음. 네.
이렇게 봐야 되고, 연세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의예과가 지금 현재 10.48대 1에서 9.88대 1, 마이너스 한 78명 정도. 사실 어저께 저도 저걸 보면서 9.88대 1로 최종 마감은 됐는데 제가 그때가 한 3시간 전부터 이게 그 블라인드로 됐을 때 저 지난해 10.48대 1은 충분히 넘어가지 않겠냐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의외로 어저께 연세대학교가 9.88대 1로서 마감을 되는 거 보면서 조금 의아스럽기도 했었었고, 연세대학교 치의과 같은 경우는 이제 105대 1까지 이제 경쟁률이 높아졌고 지원자 숫자도 52명이 더 늘었다라는 거.
예. 예, 예.
그 다음에 연세대학교 약학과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105.6대 1까지 지원자 숫자 29명이 더 늘었다라는 거.
네네.
그러니까 가장 지금 현재 지원자의 경합 구도로 놓고 봤을 때는 연세대학교 약학과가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높습니다.
네.
서연고에서 경합 구도 경쟁률로 놓고 보면은 치의과가 그 다음 선 100대 1이 넘어간 것이 지금 현재 두 군데가 발생했고, 전체적으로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건으로 놓고 보면은 이제 의대 전체적인 지원자의 규모 자체는 약 한 80명 가까이 정도, 한 78명 정도 줄어들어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이제 의대 같은 경우에는 뭐 카톨릭 의대도 있고 뭐 성균관대 의대도 있고 이런 쪽에 좀 분산이 되는 부분들인데, 어쨌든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로 놓고 봤을 때는 전반적인 구도로 봤을 때는 지난해보다는 조금 그 의대 지원자 인원이 조금 분포도가 좀 줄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반대로 또 치의과라든지 약대라든지 이런 쪽은 좀 늘었다.
어, 네. 네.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 의대의 그 서울 수도권 학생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지방권 소재 수시의 원서를 내기는 어렵습니다.
네.
왜냐하면 지방권 소재 지역인재 전형으로서 좀 선발하고 있기 때문에 서울 수도권 학생들은 어쨌든 서울 아니면 수도권에서 결판을 내야 되기 때문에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이 줄어든 원인이 어떻게 보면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그 의대 지원자 숫자는 좀 줄어들게 했던 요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또 재수생들이 늘었지만 재수생들의 학교 내신 성적 분포도로 놓고 봤을 때 의대까지 과감하게 원서를 도전장을 낼 수 있는 학생의 층 자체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다른 일반 학교의 경쟁률은 막 높게 형성이 되었지만은 서울대, 고려대, 연세대급에서 지금 현재 고등학교 3학년 학생 수가 줄었다라든지 또 이런 종합적으로 놓고 봤을 때 또 재수생들이 선뜻 또 원서 내기는 어려운 합격선이다.
네.
그 내신 합격선이 아무리 보면은 뭐 학생부 종합전형이라 하더라도 합격선이 엄격하기 때문에 제한적으로 될 수밖에 없다.
네네.
그래서 고등학교 3학년 학생 수가 직접적으로 줄어드는 원인으로 제가 봤을 때는 이해돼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금년도에 이제 서울대하고 고려대, 연세대학교 같은 경우가 사실 의학계열 바로 다음 라인 쪽으로 형성되는 게 이제 정부에서 집중 육성 정책이고, 또 삼성전자라든지 뭐 SK라든지 이런 쪽에서 지금 집중적으로 좀 그 계약학과로 연결이 돼서 육성하는 학과들의 라인업들을 보면은 서울대학교가 첨단 융합학부가 금년도 신설됐습니다.
네. 예, 예, 예.
이게 이제 어느 정도 반응이 나타날 것인가. 근데 어쨌든 경쟁률은 평균이 10대 1이었는데 일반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보면 일반 전형의 경쟁률이 한 10.96대 1 정도까지 가장 높게 나타났었고, 지역균이 6.87대 1, 한 10대 1 정도가 금년도에 첫 스타트는 일단 끊었다.
네네.
이렇게 보고 전체적인 선발 규모는 128명이 신설됐던 규모입니다. 그래서 조기의 합격선 자체가 지금 서울대학교 의학계열 바로 다음 라인 쪽 정도로 형성이 되느냐 안 되느냐, 얼마만큼 우수한 학생들이 저쪽으로 몰려갔느냐, 실제 합격으로 이어질 것이냐, 또 동시에 의대라든지 이런 쪽에 중복 합격을 했을 때 서울대 첨단융합학부에 남는 학생들이 어느 정도가 될 것이냐가 굉장히 관심의 초점이 지금 현재 되고 있는 학과이고, 그 다음에 고려대학교 SK하이닉스와 연결된 반도체 공학과가 12.15대 1에서 13.50대 1, 조금 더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예. 예, 예.
그리고 저기 삼성전자랑 했던 차세대 통신학과가 지금 14대 1에서 12대 1. 그 다음에 현대자동차랑 됐던 현대 잠깐만 좀 더 왼쪽으로 좀 가보겠습니다. 그 스마트 모빌리티 학부가 11.40대 11.67대. 고려대학교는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조금 이게 들쑥날쑥한 경향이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일간적으로 또 경쟁률이 모두 또 높아졌다 이렇게 볼 수는 없죠.
예, 예.
또 전기전자공학부가 14.48대 1에서 10.68대 1이니까 고려대학교 상황도 현재 저기 반도체 공학과라는 이런 부분들이 고려대학교 의대라든지 바로 다음 라인 쪽에서 지금 형성되는 학과들입니다. 합격선 자체가. 그래서 그게 되는 학과들이 평균 경쟁률적인 측면에서는 뒤처지는 건 아니지만은 급속도로 상승이 되어졌다 이렇게 볼 수는 없을 정도가 지금 현재 고려대학교 특징인 것 같고, 연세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랑 계약이 됐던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가 8.3대 1에서 9.69대 1, 디스플레이 융합공학과가 지금 5.5대 1에서 12대 1까지, 인공지능학과가 8대 1에서 14.54대 1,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에 바로 반도체학과가 의대 바로 다음 라인 쪽으로 형성이 되어졌는데, 사실은 연세대학교는 상승 추세로서 나타났는데 바로 의학계열 바로 다음 라인 쪽에서 바로 형성되지는 않았었습니다.
네네. 음. 음. 예. 음.
그런데 현재 금년도의 상황으로 놓고 보면은 경쟁률 상황으로 보면은 굉장히 지금 몰려가고 있었다.
음. 네.
이렇게 되니까 이게 실제 합격선에도 어느 정도 지금 현재 상승 추세로 나타났었는데 금년도에 실제 합격선에도 영향을 미칠 정도로 높게 나타날 정도로 형성될 가능성은 현재로 봤을 때는 좀 높아졌다.
음. 네네.
그래서 연세대학교 같은 경우 이런 어떤 그 정부의 집중 육성 정책, 그다음에 대기업과 연계된 학과의 합격선 자체는 지원 구도로 놓고 봤을 때는 상승할 가능성, 그 의학계열 다음 라인 쪽에 형성될, 배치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다.
음.
이렇게 현재로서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네네. 자, 그러면 대표님 전반적으로 봤을 때 왜 이게 뭐 의대 집중 현상이 의대 공화국이라고 할 정도로 의대 집중 현상이 심한데요. 그게 더 심해졌다고 볼 수 있나요? 아니면 그냥 유지 정도라고 봐야 될까요?
의대 정도가 사실은 맘만 먹는다고 할 수 있는 데가 아닌 거죠.
예, 예.
여기는 일반적으로 제한 자체가 벌써 서울 수도권에 사는 학생들은 수시에서 서울 수도권에서 어떻게 하든 승부처를 걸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의대 전체적인 어떤 그 배치, 의대 그 구성 자체가 지방권이 거의 70%가 가 있다 보니까 서울 수도권 학생들은 아무리 지방 의대에 가고 싶다 하더라도 수시에 원서를 낼 수 없는 구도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예. 네네. 네네.
그래서 의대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쏠림 현상이 된다 하더라도 경쟁률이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거죠. 그리고 특히 또 금년도 같은 경우에는 학교 내신 위주로 선발되는 수시 전형의 의대 같은 경우에는 고3 학생 수 자체가 줄어들어 있기 때문에 이 자체가 경쟁률이 그대로 이어지는 것 쪽으로서는 나타나지 않고 있는 거죠, 지금.
네네. 예, 예, 예. 네.
나머지 부분들은 재수생이라 하더라도 뭐 학교 내신 합격선 자체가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 2등급대라든지 2등급 중후반대 충분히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지원이 가능한 반면에 의대 같은 경우 합격선 자체를 이미 다 인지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 예.
그래서 마음만 먹는다고 원서를 냈을 경우에는 그냥 버리는 카드밖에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재수생들보다는 특히 의학계열의 서연고 라인 쪽에서는 재학생들이 상당 부분 대부분 차지했을 가능성으로 보여지고 있고, 경쟁률의 어떤 구도라든지 지원자의 구도로 놓고 봤을 때도 확 늘어나는 구도는 아닌 거죠.
네. 예, 예, 예. 네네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일반 학과랑은 지금 다소 차이가 있고, 대신에 연대 같은 경우, 고대 같은 경우에 지금 반도체라든지 저런 어떤 그 첨단, 융합 이런 부분들에 대한 학과의 지원자 숫자 자체는 늘어나고 있는 어떤 부분들은, 저런 부분들은 바로 고3들뿐만 아니라 일반 재수라든지 반수생들도 충분히 좀 지원을 하고 있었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의대 경쟁률은 사실상 거의 최고점에 도달했다고 봐도 될까요?
금년도 상으로 놓고 고등학교 3학년 학생 수로 놓고 봤을 때는 결코 적은 수치는 아닌 거죠. 저 부분 자체가.
예, 예, 예.
그래서 저게 결코 적은 수치로 볼 수는 없는 거고, 다만 저게 맥시멈으로 갔다라고 보기에는 금년도 상황에 저게 맥시멈은 절대 아닐 겁니다. 왜냐하면 금년도는 고등학교 3학년 학생 수가 가장 적죠, 지금.
예, 예, 예.
근데 내년도부터는 고등학교 3학년 학생 수가 다시 늘어나는 구도로 되기 때문에 저 경쟁률은 일정 부분 어떻게 보면 최소 정도로 좀 볼 수가 있고, 다음 해부터 좀 늘어날 수는 있는데, 다만 내년도에 이제 의대 모집 정원 자체가 정말로 좀 확대가 된다라고 하면은 좀 다른 경쟁률의 또 라인업이 벌어질 수도 있지만, 전체적인 구도로 봤을 때 의대 지원자, 그 다음에 이과 쏠림 현상들이 더 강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과가 점점점 많아지고 있다.
예, 예. 네. 아, 예, 그렇죠. 네네네. 네네.
그러면은 이과에서 학교 내신 성적이 비례 4%, 11% 이렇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구도 자체가 조금 더 많아질 수도 있는 거죠, 이게. 그러면은 저게 대한 경쟁률은 현재보다는 조금 더 뭐 낮아지는 것보다는 조금 높아질 수 있는 요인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예. 네네네. 네. 자, 대표님, 그러면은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까지 의대랑 첨단학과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는데, 또한 의대는 사실 지방의대도 너무나도 인기가 많잖아요. 그것 또한 짚어보도록 할까요?
일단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는 지금 그런 상황인 거고, 지금 카톨릭대학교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11시 이후에 지금 현재 집계가 지금 발표를 안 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카톨릭대학교 같은 경우가 지금 205대, 지난해 217대 1에서 조금 낮아지고 있는 상황인 거고, 울산대 같은 경우가 지금 현재 49대 1에서 지금 15.28대 3시 현재 상황이고, 지금 저런 상황이다라면 경쟁률이 굉장히 좀 낮아질 수 있는 거고, 성균관대학교 같은 경우가 지금 118대 1에서 111대 1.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구도를 놓고 봤을 때는 서울 수도권 학생들은 서울 수도권에 원서를 내야 되기 때문에 서울 수도권 소재 대학의 경쟁률은 그다지 큰 영향이 없을 수 있는데, 지방권 소재 대학들은 학생 수에 따라서 굉장히 좀 비례관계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경쟁률이 보면은 지난해에 비해서 크게 높아질 가능성은 조금 희박하지 않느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지난해 지금 최고 경쟁률을 나타냈던 대학들을 보면은 지금 인하대학교가 648.3대 1로 지난해 인하대학교 논술 전형이 648.3대 1은 대한민국 의대 역사상 최고 경쟁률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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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648.3대 1. 그 다음에 성균관대학교 의예과가 489.2대 1이고 아주대학교가 447.6대 1인데, 지금 현재 의대는 보면은 서울권, 수도권, 지방권 수시 경쟁률의 라인업으로 보면은 가장 높은 경쟁률은 수도권입니다.
네.
왜냐하면은 서울 수도권에 소재하고 있는 학생들은 지방권 의대의 지역인재 전형 때문에 굉장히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원서를 내기가 어렵죠.
그쵸.
서울 수도권에 낸다면 서울권 학생들은 수도권 정도로 조금 내려올 정도의 여유가 있는 거고, 지방권 학생들은 상향을 한다 하더라도 서울권 소재에서 서울권 학생들만 모여있는 공간에서 경합을 하는 것보다는 다소 조금 수도권까지 한번 올라왔을 정도가 그게 마지노선 정도가 되다 보니까 중간에 모이는 현상이 벌어지는 거고, 또 중간층에 있어서는 대학이 사실상 거의 없는 거나 다름없는 거죠.
네네네. 네.
그래서 수도권 소재 대학에 특히 인하대학교 같은 경우 굉장히 몰리는 대학이고, 또 아주대학교도 그런 어떤 하나의 유의 대학인데,
음. 아. 그래서 저렇게 사상 최대 경쟁률이 나오게 된 거군요.
그렇죠. 지금 현재 인하대학교가 금년도 상황에 지금 현재 오후 5시 5분인데 아까 지금 현재 2시에 지금 공식 집계 발표를 하고 지금 현재 스탑이 된 상황인데 블라인드 상태인데 616.75대 1이니까 요 남아있는 한 4시간 동안에 과연 640대 1을 넘어갈 것이냐 안 넘어갈 것이냐, 새로운 신기록을 달성할 것이냐 안 할 것이냐 하는데, 지금 상황에 따라서는 뭐 지난해 기록 자체를 깰 가능성도 지금 배제할 수는 없는 거죠.
음. 야. 네. 네. 그러네요.
근데 지금 현재 두 번째로 높은 학과가 지금 성균관대학교가 지금 563.2대 1이었죠. 그러면 지금 현재 인하대학교가 616대 1로 가장 높고 2위가 563.20대 1이니까 아까 지난해 그 잠깐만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은 지난해가 1위가 인하대학교 648인데 지금 성균관대 489 2위였죠. 2위는 이미 탈환이 된 거죠.
예, 예. 예, 예.
2위는 아까 지금 현재 성균관대학교가 아까 563대 1이었죠.
작년을, 네네네.
거죠. 예.
작년 그 수치를 넘어선 거잖아요.
네네.
이미 성균관대 같은 경우는. 인하대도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이는데, 와.
그러니까 서울 수도권에는 아무래도 조금 그 경쟁률이 지난해 부분들에 비해서는 뭐 유지 또는 상승, 그리고 이미 또 기록이 한번 다시 또 깨질 가능성도 굉장히 있는 거고 그러네요.
예, 예, 예. 지금 현재 이제 방송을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이제 결과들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까지 들어온 데이터로 봐서는 작년과 경쟁률이 비슷하거나 아니면 넘어갈 수도 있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인 구도로 봤을 때 수시가 사실은 이제 최종 마감날 6시에 마감이 되고 한 3시나 이때부터는 이제 저기 경쟁률 공개를 안 하는 거죠.
네.
뭐 지나친 어떤 거 뭐 눈치 작전 이런 부분들 때문에 그러는데, 사실은 수시라고 하는 입시 자체는 이미 정해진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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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래서 갑작스럽게 뭐 어떤 수험생들이 경쟁률을 보면서 이 대학에 이 대학을 옮겨 탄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제가 현장에서 보면 거의 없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네네네. 예, 예, 예. 음,
이미 어느 정도 정해져 있고 학교 내신의 합격선 자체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경쟁률을 두 가지를 놓고 보면서 이거다 저거다 이렇게 판단하기는 어렵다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아까도 다른 대학들도 뭐 중앙대학교라 이런 부분들로 놓고 봤을 때 첫째 날 자체에서 거의 원서가 대폭 들어왔다.
네.
이런 것들이 점점 더 앞으로는 뭐 의대가 됐든지 일반 학과가 됐든지 간에 수시 전형 자체가 굉장히 간소화됐습니다, 지금.
음,
그래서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는 학교 내신 성적 아니면 수능 최저를 맞추느냐 못 맞추느냐.
음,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도 학교 내신 등급, 이 부분들이 중요한 것이지 뭐 서류 심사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웬만하면 다 배제되어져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은 수시에서 어떤 전형이 되었든 불필요하게 이게 시간을 많이 낭비하는 것들도 어떻게 보면 오히려 손해가 될 수도 있다라는 점은 고등학교 1, 2학년 학생들에게서 좀 메시지로 좀 전달을 받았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음, 어, 예. 음,
예전에는 보면은 서류 심사가 많았을 때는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이 저 수시의 대학을 결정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소모를 했던 경우가 많습니다.
아, 맞아요. 예, 예.
그렇게 되면 상대적으로 수능에 소홀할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오늘 저녁에 이제 6시 반 이후가, 6시 이후가 되면 경쟁률이 나올 텐데 저런 부분들에 또 일희일비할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뭐 방송에 들을 때쯤 돼서 막 경쟁률이 만약에 나오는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지나치게 이제 수시는 다 잊어버리고 수능에 어떻게 하든지 몰두를 하는 것이, 이만큼 우수한 학생들이 수시에 대거 합격을 한다라고 하면은 정시에서는 어떠한 성적대 학생들이 남아있을지를 모릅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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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는 정말로 저 대학은 정시에서 2등급만 합격할 것으로 보일 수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4등급도 합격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지금 올해 구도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대한민국 입시가 수시, 그 다음에 정시하면 모든 것이 끝날 걸로 보지만 수시가 있고 또 정시가 있고 정시 끝나고 나서 다시 추가 모집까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네네.
어쩌면은 수시 모집의 이런 내신 경쟁력을 통해 가지고서 도저히 엄두를 못 냈던 대학을 수능 시험을 끝까지 보고 잘 보든 안 보든 어쨌든 수능 시험의 결과를 가지고 있다라면은 추가 모집에서도 충분히 뭔가 기회가 올 수 있다라는 점들을 중위권이나 중하위권 학생들은 분명히 명심해야 됩니다.
예, 예, 예. 음,
그래서 지금 내가 수능 시험에 결코 안 나온다고 하더라도 수능 시험의 데이터를 갖고 있느냐 안 갖고 있느냐.
예, 예.
그래서 가급적이면 수능에 결시하지 말고 끝까지 남아서 결과물이라도 하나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 입시는 지금 현재 수시 정시로 끝나는 구도 자체가 아닙니다.
음, 음, 예, 예.
추가 모집까지 가고 일부 대학에서는 서울권 소재 대학들도 추가 모집까지 간 사례가 지금 현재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 오늘 수시가 종료가 된다 하더라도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 또는 재수생 학생들 끝까지 수능 준비를 잘 보라는 뜻으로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그 시험에 응시해서 결과물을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도 나중 되면은 상당히 결정적인 또 요인이 될 수 있다라는 점 꼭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예, 예. 네네. 아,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보통 학생들 입장에서 보면 수시 쓰는데 진을 다 빼고 난 다음에 또 내고 나면은 자기들이 이미 합격한 것처럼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공부를 안 해버리고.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가면 갈수록 더 수시가 이제 간소화되고 어떻게 보면은 뭐 말씀해 주신 대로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한 선으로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너무 시간을 많이 쏟기보다 차분히 공부를 하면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나가면은 오히려 기회가 더 많이 있을 수 있다는 말씀.
또 지금 논술이라든지 면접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느냐, 또 면접을 보기 위해서 또 어떤 뭐 학원이라든지 이런 데서 또 찾아야 되지 않느냐.
네네.
사실 이런 부분들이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었다 안 되었다 특정할 수가 없습니다.
네네네.
정말로 어떻게 보면은 상대방 학생들이 하는 행위들을 보면서 내가 저렇게 하지 않으면 곧 떨어질 것이다라는 불안감을 부모님들도 많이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은 인정을 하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수험생 입장을 놓고 봤을 때는 수능에 전념해야 됩니다. 지금 이 시간 원서 접수가 종료된 이후부터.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수시에서 대학을 다 떨어졌을 최악의 상황도 사실은 대비를 해줘야 되는 거죠.
예, 예.
그리고 또 단순하게 수능 최저만 맞추면 논술 시험에서 그대로 다 합격으로 이어질 것이다라는 사실 보장성도 없습니다.
예, 예.
어쨌든 지금 이 시간 이후부터는 정말로 자기 면접에 대해서 평상시도 좀 생각을 하고 있는 부분은 중요하지만 우선적으로 수능에 가장 주안점을 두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생각을 꼭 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야, 이거는 그러니까 지금 뭐 의대 그리고 첨단학과 다루었지만 수시를 쓴 모든 학생들이 반드시 <laughs> 무조건 명심해야 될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분석 결과뿐만 아니라 학생들 어떻게 준비를 하고 공부를 해야 되는지까지도 말씀을 잘 해주셨는데요. 계속해서 저희가 또한 자료가 또 분석이 완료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살아있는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가장 빠른 분석 결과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저희가 영상 컨텐츠를 준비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여러분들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